울버햄턴, 황희찬의 아낌없는 선행에 큰 관심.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울버햄턴 구단이 한국 축구 스타 황희찬의 선행에 주목하고 있다. 이십 일 울버햄턴 공식 홈페이지에 따르면 황희찬은 최근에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을 위해 총 이억 천만 원을 기부한 사실이 공개되었다. 황희찬은 부천에서 시작된 선수 생활 동안 사 년 연속으로 지역 소외계층을 지원해왔다고 밝혔다. 울버햄턴은 황희찬이 이천이십 년부터 기부를 시작하면서 부천의 저소득층 가정에 삼만 천 파운드, 오천만 원을 기부해왔다고 전했다. 이로써 총 기부금은 십삼만 파운드, 이억 천만 원에 이른다. 울버햄턴은 현재 부천시와 협력하여 위기 가구를 지원하는 안심드림주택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며 황희찬의 기부금은 퇴거 위기에 처한 가구나 전세 사기 피해 가구에 최대 육 개월간 무료로 제공될 예정이라고 상세히 설명했다. 한편 전세 사기 범죄가 급증하는 가운데 울버햄턴은 이와 관련해 주의를 당부했다. 전세 사기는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아 세입자가 살 곳을 찾을 수 없게 만드는 범죄로 알려져 있다. 황희찬은 부천시청을 방문하며 많은 분의 환대에 감사드린다. 부천은 어릴 때부터 머무른 곳이라 가장 편안하다 고 소감을 전했다. 춘천에서 태어나 부천에서 성장한 황희찬은 올 시즌 울버햄턴에서 일곱 골 이 도움을 기록하며 커리어 하이를 달성했다. 황희찬은 현재 A매치 기간 중에도 팀에 복귀하여 중국과의 경기에서 득점을 노려볼 계획이다. 또한 재계약 협상이 긍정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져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.